안녕하세요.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. 올해 신년에도 여러분들 모두 어, 건강하시고 무탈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빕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자연스럽다라는 게 뭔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제게 상담을 받으시는 그 어느 부인이 와서 이제 가슴을 두들기면서 아유, 그 아주 큰 딸애가 얼마 전에 수능을 봤는데 요즘 속이 터진다 그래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입니까? 그랬더니 그동안 이제 이 애가 어, 이 수능에서 일 점이라도 어, 잘 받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무진장 애를 썼대요. 그리고 또 딸이 이제 무사히 수능 시험을 마쳤대요. 자, 그런데 그 전까지는 수능만 보면 이제 다 될 것 같아도 사실 이제 수능 시험을 마치고 나면은 할 게 많이 있다는 거예요. 여기저기 지원도 하고 논술 준비도 하고 그러면은 이월까지 아주 바지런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딸이 지친다고 하면서 늘어져서, 어, 오후 한 두 시나 되어야 일어난다는 거예요. 이제 밤늦게까지 뭐 딴짓을 하다가, 응? 이 오후가 되어야 일어나니까 이제 며칠 동안은 그래 지도 지쳐서 그랬겠지 하고 이걸 견딜 수가 있었대요. 봐주고. 자, 그런데 이 주, 삼 주가 되는데도 딸이 그, 그런 생활을 계속 한다는 거예요. 어? 이 논술 준비니 뭐니 해야 될 게 태산 같은데, 그러니까 자기가 속이 터져서 아주 죽겠다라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제가 이 부인의 성정이 상당히 부지런함을 넘어 아주 바지런하다라고까지 표현할 정도로 조금 민첩하고 좀 똘방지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이 부인이 그동안 이 딸의 수능을 위해서 너무 애써왔다는 걸 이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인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동안 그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높일 욕심으로 당신이 너무너무 이렇게 안달을 하고 딸을 자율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주고 엄마가 한 발 앞서서 탁탁탁탁 시키고 이끌어주고 그랬는데, 이제 수능을 기점으로 모든 것을 너에게 이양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. 그래야 딸이 자기 어떤 생활이나 삶에 대한 주인의식, 이 주체성이 발달되지, 어? 지금까지 해왔던 식으로 엄마가 계속 해주게 되면은 이 딸이 불건강하게 된다.
응? 그런 거는 어머니에게도 도움이 안 되고 딸에게도 도움이 안 되니까 정말 독하게 참고 이제 응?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딸에게 응? 모든 것을 떠넘기는 심정으로 견뎌라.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대입시 준비를 소홀히 하는 게 너한테 손해지 나에게 손해냐. 이제 이런 것들을 되뇌이면서 버텨라, 버텨라. 그랬더니 이 부인이 응, 알, 알아들었어요. 그렇게 하겠다, 알겠다 이러더라고요. 그러고 갔는데 이 부인이 다음 주에 와서 하는 얘기가 상당히 이 감동적인 얘기를 해요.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은 이제 자기가 이 제 이야기를 듣고 속 터지지만 견뎠대요. 그래, 그래, 어, 모든 것을 어, 수능을 기점으로 너에게 이양한다 하는 식으로. 그랬더니 딸이 한 삼 주 동안 그렇게 흐트러지듯이 생활하더니 엄마가 잔소리가 할 때가 되었는데 안 하니까 이게 뭐지? 뭐지? 하고 슬쩍슬쩍 눈치를 보는 것 같더래요. 그러더니 이제 자기는 꾹 참으면서 이제 운동을 이렇게 다니는데 딸이 어느 날 엄마 나도 엄마 따라가서 운동할까? 이러더래요. 그래서 그래 그러라 이렇게 했더니 딸이 주섬주섬 이렇게 챙겨 입고 이제 엄마를 따라 운동에 왔대요. 이 아마 그 운동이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그 줄, 줄이라 그럴까 열을 맞춰서 이렇게 응? 하는 운동인데 그때 자기가 이제 벌써 이렇게 나이가 한 오십이 넘고 보니까 이게 젊었을 때처럼 균형이 잘 안 잡혔대요. 그래서 뭘 하다가 이렇게 휘청거렸더니 옆에서 이렇게 따라하던 딸이 얼른 와서 손을 잡아주어서 자기가 이렇게 균형을 잡았는데 그때 뭔가 이렇게 뭉클하게 예, 올라오더래요. 그, 그때 드는 생각이 아, 딸이 내 옆에서 이렇게 손을 잡아주니까 이렇게 편하고 좋구나. 근데 그동안 나는 이렇게 나란히 딸하고 걷지 못하고 몇 발자국 앞서서 막 딸을 끌어갖고 딸은 끌려오느라고 참 지도 힘들고 나도 힘들었구나 이 생각이 들으면서 눈물이 이렇게 확 올라오더라고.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 저도 아주 이렇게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뭉클해지는 거예요. 이 부인이 그래, 응? 우리가 서로 편하다라는 것은, 응? 이렇게 뭔가 욕심을 부리면서 끌고 끌려오고 이런 관계가 아니라 상대에게 맞춰서 어? 편안하게 나란히 갈 때 서로가 어? 든든하고 의지도 되고 무엇보다도 이 자유로운 게 아닐까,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부인에게 그래 마음이 어떠냐 그러니까 아주 편하다고, 즉 자유롭다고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제가 그래 이게 뭐든지 뭔가 용을 쓰지 않아야, 응? 편하고 좋다라는 걸 느끼면서 옛날에 있었던 일을 제가 기억하게 되어요. 그게 뭐냐 하면은 제가 이제 테니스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 어렸을 때부터 또 오랫동안 테니스를 쳤고, 그래서 다른 운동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도 이제 테니스를 치기를 참 좋아했는데, 어떤 한 이 교수라는 분이 테니스를 아주 이게 그 잘 친다고 소문이 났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 이 교수라는 사람하고 한번 테니스를 쳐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간청을 했죠. 저랑 한번 치겠느냐 그랬더니 이분이 어, 좋다래요. 그래서 치는데 저랑 난타를 한 이십, 삼십 분 아주 뭐 기분 좋게 저는 쳤는데, 이 양반이 저랑 테니스 치는 거를 이렇게 끝내면서 혼자 키득키득 웃어요. 그러니까 제가 저게 뭐지? 왜 웃지? 이제 이래서 왜 그러시느냐니까 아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래요. 그래서 아니, 어? 지금 뭐가 웃으시는데 왜 그러세요? 하고 또 다시 물었더니 예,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겠습니까? 그래서 예, 솔직하게 말씀해 보세요. 그랬더니 이 양반이 하는 얘기가 자기가 속으로 무슨 여자가 공을 장작개비 패듯 쳐? 이런 생각, 이렇게 생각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상당히 무안해서 이제 얼굴이 벌게졌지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지 다시 어? 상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느냐 그랬더니 이분이 얘기를 해요. 자기는 이제 독일에서 유학 시절에 이 테니스를 배울 때 뭐든지 이렇게 자기가 칠 때 녹화를 찍어 갖고서 그거를 관찰해 가면서 지적받고 교정하고 이렇게 하면서 배웠다 그래요. 그래서 그런지 이분은 테니스를 잘 칠 뿐만 아니라 이 아주 포즈가 아주 우아하고 아름다웠거든요. 근데 이제 이분이 하는 얘기가 공을 다룰 때 그냥 힘있게, 응? 막 세려치듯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주 반가운 연인을 맞이하듯이 곱게 맞이하고, 또 공을 보낼 때는 그 연인을 아쉬운 듯이 보내듯 그렇게 공을 다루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그 이야기에 제가 아, 어? 내가 공을 힘있게 치기만 했지 정말 곱게 맞이하고 어? 아쉬운 뜻 보내지 않았구나 하고 깨달았어요. 그래서 이분에게 조금 음? 지도를 해달라니까 그럼 좋다. 이렇게 길게 응? 이렇게 치기 전에 이제 땅에 닿지 않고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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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볼을 응? 다루는 면서 힘을 빼는 연습을 한 십오 분씩 시킨 다음에 그때 이제 그렇게 어느 정도 이게 자유자재로워지면은 이 난타를 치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난타를 그렇게, 그렇게 이제 연습을 하고 치니까 이 볼 다루는 게 훨씬 용이해지고 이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. 자유자재로 이제 이 공을 다루게 되니까 아, 이거구나. 응? 뭐든지 이게 힘이 들어간 거나 용을 쓰면은 안 된다. 이제 이런 거를 제가 그때 또 느낀 적이 있어요. 또, 또, 또 다른 애는 제가 아는 부부가 저를 한번 초대를 했어요. 춤 공연이 있는데 요번 이 공연에서는 승무만 열두 편이 그 진행이 된다. 그거를 와서 함께 봅시다 이래요. 근데 이제 그 부부에서 부인의 그 전공이 한국 춤이었어요. 그래서 이 부인이 그쪽에 이제 조예가 상당히 있으신 분이지요. 그래서 이제 어쨌든 초대를 받아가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봤는데, 뭐 이 춤에 대해서 문외한인 저는 다 뭐 그 춤이 그 춤인 것 같고 그냥 봤어요. 근데 이게 이제 공연이 끝난 다음에 그 부인이 저에게 물으시더라고요. 몇 번 춤이 마음에 드느냐. 그래서 저는 뭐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굳이 말하자면 일곱 번째 춘 춤이 좋다 그랬더니 이 부인이 그러냐고 하면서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면 해요. 그래서 제가 당신은 몇 번째 춤이 가장 잘 추는 춤이라고 봅니까? 그랬더니 이 부인께서 자기는 삼 번이래요. 그래서 제가 그 기준이 뭐, 뭘 기준으로 삼 번이 잘 췄다고 봅니까? 그랬더니 호흡입니다 이러더라고요. 호흡. 그러니까 이 춤 사위를 할 때 호흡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잘 맞아지면은 이 춤 사이가 아주 부드럽고 유연하고 자연스럽대요. 근데 그 호흡하고 맞지 않으면은 파이다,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아, 알겠다, 알겠다, 이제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, 어쨌든 우리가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다는 거, 그래서 편하다는 거, 그게 서로에게 가장 자유롭다라는 게 그게 뭐겠어요? 그거는 힘을 쓰지 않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그냥 각자의 수준대로 갈 수 있도록 편안하게 바라봐주는 그런 게 아닐까, 이런 생각을 다시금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금 더 자유롭고 편안하고, 응? 그래서 서로에게 가장, 응? 좋은 자연스러움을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.